안녕하십니까. 노래와 사랑을 하는 남자 보컬 트레이너 이지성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찾아온 소소하지만 확실한 보컬 성장 훈련법, 소확성 보컬 훈련법 2탄으로 찾아왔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제가 커버 영상도 올리고 틈틈이 노래 꿀팁도 공유하다 보니 이번 영상이 조금 늦어졌습니다. 드디어 올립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자연스럽게 호흡을 뱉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기억나시죠? 자, 오늘은 그 호흡을 소리로 연결하는 방법을 배워볼 차례입니다. 다들 호흡 자연스럽게 길게 뱉을 수 있으시죠? 저번 영상 보셨죠? 아직이시라고요? 안 돼! 돌아가! 이거 링크 타고 가셔서 꼭 보고 오세요. 그 전에 구독 박으시고 먼저 소리의 원리를 하나 풀고 가겠습니다. 집중. 호흡이 지나갈 때는 성대가 열려 있어서 이렇게 쑥쑥 지나갑니다. 그러다 우리가 어떤 음정을 떠올리면 그 음정에 맞게 성대가 늘어나고 만납니다. 그럼 호흡이 막히겠죠? 그게 이 상태입니다. 여기서 흔히 말하는 압력이 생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으려는 힘보다 나가려는 힘이 강해졌을 때 호흡이 지나가면서 성대가 뚜루루루루루 떨리면서 우리가 아는 소리라는 진동이 나옵니다. 복잡해지시나요? 걱정 마숑. 실기는 쉬워요. 여기까지가 이론이고 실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호흡이 지나갑니다. 근데 음정을 하나 떠올려 볼게요. 저는 솔 음을 떠올려 볼게요. 그럼 이렇게 공간이 좁아진 소리가 나옵니다. 그죠? 성대가 만나 공간이 좁아진 겁니다. 이해되셨죠? 이게 소리의 시작이고 가장 작은 소리입니다. 우리가 언제 사용하죠? 가장 작은 소리를 낼 때 사용하죠. 그게 언제죠? 안녕하세요. 바로 귓속말. 자, 이제 우리가 아는 소리라는 진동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죠? 지금 가까우니까 귓속말 하는 거잖아요. 상대방의 귀가 멀어지면 됩니다. 이렇게요. 다시 천천히 순서대로 해보면 음정을 떠올려서 좁은 공간을 만듭니다.
그래서 이런 소리가 나오는 상태를 만들고 상대방의 귀가 멀어진다 생각하고 호흡을 조금 더 보내줍니다. 그럼 이렇게 퉁퉁퉁퉁 사우루스 하고 이렇게 소리가 나옵니다. 그죠? 이게 바로 소리의 원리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설명드린 것과 전 시간에 배웠던 호흡을 접목시키겠습니다. 호흡을 먼저 스타카토로 4번 뱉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5번째 때는 길게 뱉을 겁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길게 뱉을 때 음정만 떠올리면 됩니다. 왜냐면 이미 소리가 나올 정도의 호흡의 세기가 충분하기 때문에 또 퉁퉁퉁 사우루스 하고 소리가 나올 겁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요. 이제 내가 어떤 소리를 듣고 따라하려고 하거나 습관적으로 했던 소리들로 내시는 것들이 아니라, 즉 결과값이죠. 결과값으로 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원리를 알기 때문에 호흡을 여기까지 보내고 어떠한 음정을 보낼 거고 이렇게 재료를 손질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오늘은 소확성 2탄으로 소리의 원리, 호흡과 소리의 연계까지 진행해봤습니다. 자신의 상태에 맞춤 정장으로 디테일하게 티칭 받고 싶으시다면 여기로 연락주세요. 댓글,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편은 발음입니다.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